안녕하세요, 영어신기입니다. 이번 가이드는 와우의 봄 축제인 귀족의 정원입니다. 귀족의 정원 이벤트는 대략 3월 말에서 4월 중순 사이에 진행됩니다. 이벤트는 아제로스의 초보자 마을에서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호드는 메날개 광장, 브릴, 칼바위 언덕, 블러드후프 마을에서, 얼라이언스는 하늘감시초소, 황금골, 돌라나르, 카라노스에서 진행됩니다. 귀족의 정원사 업적을 완료하면 귀족 칭호를 받을 수 있고, 탈것, 날쌘 봄타조와 애완동물 3가지, 토끼 변이 마법서, 귀환석 장난감과 이벤트 기간 동안 형상 변환에 사용할 수 있는 장비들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보상은 이벤트 기간 동안 찾을 수 있는 알록달록한 알이나 알에서 얻는 초콜릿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귀족의 정원 이벤트의 업적은 총 10가지지만 귀족 칭호에 필요한 업적은 8가지입니다. 이 업적은 보라색 원시비룡을 얻을 수 있는 길고도 낯선 길 업적에도 포함됩니다. 가장 먼저 달성할 수 있는 업적은 알바따입니다. 초보자 마을에서 알록달록한 알을 찾으면 바로 달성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초콜릿 중독자 업적인데요. 알록달록한 알에서 얻을 수 있는 귀족의 정원 초콜릿을 100개 먹는 업적입니다. 25개 업적을 먼저 달성하면 100개 업적이 표시됩니다. 대부분의 업적은 알록달록한 알에서 업적에 필요한 아이템을 구할 수 있지만 귀족의 정원 업적은 축제 상인에게서 귀족의 정원 알을 구매해야 합니다. 호드는 실버문에서, 얼라이언스는 스톰윈드에서 구매한 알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토끼로 얍 업적은 알록달록한 알에서 얻거나 상인에게 구입할 수 있는 세번맞이 꽃을 이용해 업적에 표시된 12개의 종족에게 토끼 귀를 씌우는 업적입니다. 2019년부터는 아무 성별의 캐릭터에게 씌워도 업적이 달성됩니다. 단 이미 토끼귀를 쓰고 있다면 달성되지 않습니다. 사막의 장미 업적은 세번맞이 로브를 입고 황야의 땅, 잊혀진 땅, 실리더스, 타나리스, 버섯구름 봉우리에서 사용하는 업적입니다. 이중 실리더스는 지도르미에게 말을 걸어 살게라스의 검이 없는 과거 의상으로 변경하셔야 합니다. 다음은 유황란 업적인데요. 업적에 표시된 골라카 간헐천은 운고로 분화구의 9시 방향에 있습니다. 이 업적은 같이 업적을 진행할 파트너를 구해 골라카 간헐천에 가서 서로 꽃핀 나뭇가지를 사용해주는 것으로 쉽게 달성이 가능합니다. 만약 혼자 진행하시려면 미리 운고로 분화구에 마샬의 격전지의 귀환석을 지정해두고 알록달록한 알을 열다가 토끼가 되었을 때 운고로 분화구로 귀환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토끼 상태로 골라카 간헐천에서 가만히 있으면 몇 초 뒤에 알을 낳고 업적이 달성됩니다. 나머지 두 업적 수줍은 신부와 봄날의 외출은 꼭 다른 사람이 있어야 하는 업적입니다. 먼저 수줍은 신부 업적은 알록달록한 알이나 NPC 구입으로 얻을 수 있는 흰색 턱시도 셔츠와 검은색 턱시도 바지를 입은 상태로 우아한 드레스를 입은 캐릭터에게 슬래시 키스를 하면 달성됩니다. 봄날의 외출 업적은 애완동물 봄토끼를 배워야만 달성이 가능한데요. 업적에 표시된 장소에서 자신이 소환한 봄토끼와 다른 플레이어가 소환한 봄토끼를 만나게 해주면 됩니다.
초콜릿을 빠르게 모으기 위해서는 초콜릿 10개 반납 퀘스트를 통해 받을 수 있는 알바구니를 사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자동 전리품 획득을 활성화하고 그래픽 옵션을 낮춘 뒤 토끼 변신 해제, 알 바구니 사용, 알 열기를 매크로로 만들어서 사용하면 가장 빠른 알 수집이 가능합니다. 다른 이벤트 업적들처럼 귀족의 정원 업적도 같은 배틀넷 계정 안에서 서로 다른 캐릭터로 진행하셔도 귀족 칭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업적용 아이템은 알록달록한 알에서 얻을 수 있고 알을 여는 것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시간만 있다면 하루 안에도 모든 업적 달성과 보상 획득이 가능합니다. 이벤트 가이드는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